안녕하세요. 이민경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케이씨 미인증에 따른 행정처분을 대응하는 소명서와 의견서를 작성 대행해 드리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잘 부탁드립니다. 아, 제가 이제 그 누누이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화학을 베이스로 하는 업무를 이제 주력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화장품이라든가 의약외품, 또 이렇게 해서 연결돼서 생활화학 제품, 케이씨 인증, 동물용 의약외품 뭐 이런 것들을 하는데, 예, 이런 거의 일환으로 케이씨 인증 업무를 많이 해왔습니다. 케이씨 인증 업무에서 보면은 어린이 옷, 뭐 어린이 신발, 또 무슨, 어, 가구 등등 케이씨 인증을 받아야 되는, 어, 제품들이 많이 있는데, 문, 아이들의 이제 완구 종류 이런 것들이 많은데, 최근 일, 이 년 사이에는 케이씨 인증을 신규로, 어, 의뢰하기 위해서 연락 주시는 분보다 오히려 케이씨 인증을 안 받아서, 어, 처벌 전에 공문이 이제 제품안전관리원이라든가, 어, 국가기술표준원이라든가 이런 곳으로부터 공문을 받고 당황을 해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또 이 방임했을 적에는 어떤 처벌 수위의 처벌이 내려지는지 뭐 이런 것들을 상담하기 위해서 연락을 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수많은 건을 하면서 보면 공통적으로 한국제품안전관리원에서 오는 공문에서는 조사 업무 협조 요청 공문입니다. 그래서 뭐 신문고라든가 기타 등등의 사람들이, 어, 해당 제품에 대해서 고발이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 한국제품안전관리원에서 현장 실사 나가서 진위를 하기, 하기 이전에, 어, 이제 그 확정하기 위해서 조사를 하려고 그러니 협조하시기 바랍니다. 라는 내용의 공문이 되겠고요. 국가기술표준원에서 오는 공문은 처분 사전 통지 및 청, 청문 실시 통보 이렇게 돼. 그러니까 좀 강도가 더 세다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 국가기술표준원의 경우는 이제 물론 이와 같은 공문을 한국제품안전관리원에서 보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어, 제삼자, 뭐 신문고라든가 이런 데서 고발이 들어온 것이 아니고, 어, 한국제품안전관리원이라든가 국가기술표준원에서 직접 수거해서 시험을 했는데, 어, 위해 성분이 나왔기 때문에 이 나와서 너네들 거를 리콜을 할 예정인데, 그와 같은 처벌을 종결하기 이전 단계에서, 어, 내가 사전 통보를 하니, 어, 거기에 대해서 너의 주장을 들으려고 한다. 한번 너가 소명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공문을 보낸다. 이런 취지의 내용이라고 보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품안전관리원에서 온 조사 업무 협조 공문에 대해서든지, 어, 국가기술표준원에서 온 처분 사전 통지 및 천문, 어, 청문 실시 통지 등 어떤 경우든, 어, 의견서나 소명서를 작성해서, 어, 처벌의 수위를 낮추려는 노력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맨 처음에는 이제 그와 같은 공문을 보고, 보고 당황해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소명서나 의견서를 제출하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 이전 단계 이 공문을 받고 억울한 점은 뭘까요? 주장하고 싶은 점은 뭘까요? 뭐 이런 거 여쭤보고, 어, 또 이 회사를 세운 지는 얼마 됐고 매출은 어느 정도 됐고, 어, 몇 년생이고 결혼을 했는지 애는 있는지 뭐 이런 등등을 세세하게 물어봅니다. 그러면 상대가 생각할 적에 이 여자 뭐야, 취조하는 거야, 왜 남의 개인사를 이렇게 막 질문을 해, 뭐 이런 식의 이제 의문을 가질 수가 있는데, 어, 제가 그와 같은 질문을 하는 이제 깊은 뜻이 있죠. 어, 이제 소명을 하기 위해서는, 어, 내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옷이다. 그럼 원단 회사는 케이씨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완제품을 인증받아야 된다는 사실을 나는 몰랐다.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잘못을 한 게 아니라 무지하기 때문에 또는 잘못 해석했기 때문에 통관 과정에서 뭐, 어, 그 관세사께서 뭐 이런 거는 십사 세 이상으로 해석이 돼서, 어, 케이씨 인증은 안 받아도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본인이 그리고 제품에다 십사 세 이상 이렇게 쓰고서는 이제, 음, 유아용품 내지는 아동용품인데도 그렇게 내가 십사 세 이상이라고 썼으니까 상관없어 뭐 이런 식의 이제 자의적 해석을 한 거죠. 그래서 그와 같은 것도 저는 이 제품이 십사 세 이상이 당연히 사용하는 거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무지했습니다. 라는 이제 설명을 하게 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매출은 얼마냐, 언제 설립됐냐, 뭐 이런 걸 질문할 때는 이제 많은 경우가 그렇습니다. 설립이 된 지 오 년, 십 년이 됐는데 매출은 뭐 연간 일, 이백이 될까 말까 뭐 이런 정도도 있으니까, 어, 저희 진짜 근근히 이어가고 매출도 저조하고 이런데 이와 같은 적발이 정말 당황스럽고 억울합니다. 뭐 이런 식의 주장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제가 몇 년생이십니까? 결혼했습니까? 아이를 낳습니까? 이런 걸 질문하는 거는 요새 이제 저출산, 어, 고령화, 이 사회적 현상과 국가 정책의 일환으로, 어, 뭐, 구십 년생이라든가 뭐, 아, 팔십 년도 이제, 이제 팔십구 뭐 이런 정도, 어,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청년 실업이 심각한 상태에 취업이 안 돼서, 어, 어렵게 창업을 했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혼도 했고 아이도 낳습니다. 이와 같이 어려운 여건 속에서, 어, 한번 좀 음, 실낱 같은 빚을 찾기 위해서 하는 건데 선처해 주십시오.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소명서나 의견서를 스토리텔링 하기 위해서 그와 같은 질문을 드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어찌됐든 이와 같이 소명서나 의견서를 제출할 경우에는 행정처분이 이제 리콜 명령이든 과태료든 뭐 인증 취소든 여러 가지 처벌이 있는데 처벌을 백을 할 예정이었다면 이거에 의해서 소명서나 의견서, 어, 작성 제출에 의해서 뭐, 어, 사십이나 오십의 그 강도로 낮춰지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경우는 아예 음, 그러면 행정처분을 취하하겠습니다 라는 이제 아주 행복한 결론을 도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행정처분 공문이 왔다. 그러면 제품안전관리원이나 국가기술표준원에서 종결되는 것이 아니로, 아니고 지자체로도 넘어가고 경찰, 검찰로 넘어가서 일단은 한번 시작하면 끝까지 가야지만 결론이 내려집니다. 근데 이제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제품안전관리원이나 국가기술표준원보다 어, 경찰이나 검찰로 넘어간 게 훨씬 어려울 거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경험적으로 보면은, 어, 경찰이나 검찰 되시는 분들이 권한이 많기 때문에, 어, 의견서나 소명서에 의해서 처벌의 수위를 낮춰주시는 확률이 훨씬 높다. 그러기 때문에 이제 어찌됐든 잘못했기 때문에 일은 시작된 거니까, 어, 검찰이나 경찰로 넘어가는 걸 너무 두려워할 필요 없고, 어, 시간이 약이다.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작성해드린 의견서나 소견서를 이제 반성문으로 수정해서 들고 가서 이제 설명을 드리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의견서나 소명서의 작성은, 어, 본인의 주장을 어, 논리적으로 또 설득력 있게 또 입증 자료까지 첨부해서 제출하는 효과도 있지만, 이런 걸 작성하지 않은 상태에서 어, 그냥 즉흥적으로 대응을 할 경우는 중언부언하게 되고 말할 때마다 다른 말을 하게 될 수 있고 이러기 때문에 어, 이렇게 처벌 공문이 왔을 때는 반드시 의견서나 소견서를 작성을 해서 어, 이게 반복될 수도 있거든요. 다시 내가 상품을 뭐 이 사업을 포기할 게 아니니까 어, 또 올렸을 적에 또와 같은 일이 반복됐다 하더라도 어, 과거의 입증 자료가 증거로서 활용될 수 있기 때문에 어, 반드시 이와 같이 처벌 공문이 날라왔을 때는 의견서나 소명서를 작성해서 제출하는 것은 어, 사업을 함에 있어서 알파이자 오메가다. 물론 이제 아무런 일도 없이 모든 걸 다 대응해서 어, 제품이 완벽하게 케이씨 인증을 받아서 유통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와 같은 처벌 공문이 왔을 적에는 어, 합리적이고 체계적이고 논리적인 대응을 하는 것은 어, 사업을 성공적으로 이끌어 나가는 첫발이라는 점 그리고 이제 케이씨 인증을 받았다 손치더라도 이렇게 랜덤으로 어, 시험에 들어갔을 때 유해성이 발견됐을 때는 어, 시험 결과와 무관하게 리콜 명령이 내려질 수도 있다는 점, 음, 그런 걸 유념하시고 여러분께서는 어, 이제 뭐 요새는 또 구매 대행 때문에 더 많이 이와 같은 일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어, 공문을 받았을 때 당황하지 마시고 이민경 행정사에게 어, 연락 주시면 합리적인 대안을 마련해 드린다는 점을 강조해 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잘 부탁드립니다.